중국의 자동차 성장세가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 중국 토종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 뭐 비야디, 지리 등 이런 브랜드를 앞세워서 저렴한 가격의 실용적인 아이덴티티, 다양한 국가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 성장세가 장난 아니라는 겁니다. 도요타의 판매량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으로 중국차가 지금 턱밑같이 쫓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재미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로 일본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이전에 WRC 촬영을 하면서 현대자동차가 일본 심장부 도요타 시티에 가서 도요타를 이겼다라고 영상 올리니까 댓글이나 커뮤니티에 우파 이 새끼 아이디에 걸맞게 저 새끼 우파라고, 저 새끼 저거 현대 빨고 저거 국뽕이라고 국뽕TV라고 저 이런 댓글 달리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닙니다. 그냥 이런 저기 이제 행사 있었는데 물론 조회수를 위해 약간 그 국뽕TV의 그 자극적인 걸 갖고 왔지만 조회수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laughs> 아니 제목도 노렸지. 근데 야, 역시 우리 편집자분의 그 능력이 좋지 않아요? 약간 누가 봐도 중국이 두려워하고 일본이 긴장하는 누구나 부러워하는 한국의 상황 뭐 이런 거, 이런 국뽕TV를 노렸는데 안 됐죠. 자, 어쨌든 오늘은 또 일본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19년도에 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사이가 안 좋았죠. 그래서 뭐 불매운동, 뭐 노재팬 뭐 했는데 얘기가 많았어요. 뭐 노재팬 하지만은 뭐 카메라는 다 일본 거고 뭐 옷도 선택적인 일본 불매운동이잖아요. 너네 특히 너 컴퓨터 내가 뒤져보면 다 알아.
일본 너무 좋아요.
네, 그런 것처럼 장난으로 하는데 그때는 좀 광기 있었어요. 아니 뭐 브랜드 예전에 사온 또 옷도 뭐 일본 옷 입으면 안 되고 뭐 일본차 때 테러 엄청 당했거든요. 불매운동이 되게 심했었죠. 그럼 자, 그렇다면 중국이 두려워하고 일본이 무서워하는 한국 시장, 일본 차는 과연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에서 일본차 여러분들 많이 보나요? 근데 일본차는요 어차피 살 사람들만 사요. 그러니까 뭔가 마케팅도 많이 안 하고 뭐 우리 이런 거 팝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안 합니다. 무분별하게 광고를 해가지고 부정적인 효과를 얻는 것보다는 그냥 잔잔하게 그냥 살 사람들만 살 수 있게끔 그런 혜택들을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폭발적인 할인을 하는 것도 아니고 폭발적인 마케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그들만의 리그라고도 할 수 있지만, 요즘 주변에서 뭐 닛산 우리나라 철수했죠. 도요타 전시장 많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렉서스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일단 첫 번째, 전기차부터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자동차 브랜드는 전기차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각 브랜드에서는 전기차 전용 브랜드를 만들고 있는 거죠. 뭐 name이라든지 아니면은 브랜드라든지. 예를 들어 현대는 아이오닉, 기아는 EV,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동화 모델로 출시를 하고 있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EQ, 근데 요 EQ라는 글자도 없어질 수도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EQ, BMW는 뭐 iX 같은 전용 브랜드, 전용 name들을 쓰고 있죠. 자, 이런 것처럼 많은 브랜드에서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는 이유는 미래의 먹거리, 자동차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다들 막 사활을 걸고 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일본차는 과연 어떤 상황일까요? 도요타의 효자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캠리의 판매량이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수입차 모델 가운데 51위라고 하는데 무려 판매량이 85% 감소했다고 합니다. 과거 탄탄한 주행감과 실용성으로 각광받고 있었던 브랜드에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될 줄은 사실 저도 몰랐습니다. 닛산 인피니티도 뭐 한국 시장에서 철수한 마당에 뭐 이러한 판매량 감소는 어찌 보면 예견된 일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캠리 뭐 진짜 2000년대 후반에 엄청 판매됐죠. 그때 김태희님이 아마 홍보 모델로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엄청 팔렸어요, 진짜. 현대자동차 위협한다, 뭐 소나타 그랜저 난리 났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일본차다 했는데 그때는 많이 팔렸어요, 진짜. 전시장도 반포의 그 검찰 저 맞은편에 있는데 3층짜리 그거 엄청 비싸거든요. 거기 막 도요타 전시장 딱 지으면서 막 엄청나게 홍보를 했는데 지금 잔잔하죠. 그렇다면은 이건 도요타 캠리만에 대한 일시적인 수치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같은 기간 내에 한국 시장에서 일본 자동차의 판매량은 어떻게 될까요? 무려 44,232대에서 16,991대로 62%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2019년도에 불어온 일본 불매운동의 영향도 있겠죠. 그때 진짜 뭐 되게 광기 있는 상황이었어요. 뭐 일본차 나오면은 막 테러하고, 일본차 이렇게 특히 이제 신차 출고하면 앞자리가 세 자리잖아요. 그러면은 보배드림에 이 새끼 저거 일본차 샀다고 저 새끼 저거 뭐 번호판 모자이크도 안 하고 막 저 죽여야 된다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도, 아니 내 돈 주고 내가 차 사겠다는데 21세기의 마녀사냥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저도 어쩔 수 없었던 게 그 당시에 일본차 리뷰를 못했어요. 물론 일본차 리뷰를 할 수 있는 시기도 아니었어요. 일본차 잘 안 주니까. 마케팅을 안 해요. 시승차 안 줍니다. 그나마 시에나 받아가지고 이제 카니발과 이제 비교했었고, 최근에도 렉서스랑 비교하려고 했었는데 렉서스 이제 아, 안 돼, 꺼져, 안 돼, 이렇게 하고 말하긴 했는데, 그런 것처럼 진짜 좀 성숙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글로벌 시장, 미국 시장에서 일본 브랜드의 판매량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지난해 미국 시장에서 도요타가 GM에게 1위 자리를 탈환당했다는 사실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예전에는 도요타가 굳건히 북미 시장에서 1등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안 뺏기고 무조건 1등은 도요타. 해외 뭐 미드나 영화 보면은 항상 나오는 차도 도요타예요. 근데 요즘엔 얘기가 달라요. 미국 드라마, 영화 보면은 테슬라 간간히 나오고, 뭐 뉴스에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GM 차들 많이 나오죠. 그런 것처럼 GM에게 1위를 탈환을 당했죠. 간단하게 일본 브랜드 이제 판매 점유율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요. 도요타가 마이너스 9.6% 빠졌고, 닛산이 25%, 혼다는요, 무려 35%나 판매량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처럼 미국에서의 일본 브랜드의 이미지, 이 판매량이 심상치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담으로 미국 자동차 시장의 규모는 전년 대비 8% 정도 감소를 했지만 전기차의 판매량은 3.2%에서 5.8%로 성장폭을 보였다고 합니다. 역시 이제 각종 이슈에도 불구하고 현재 자동차 시장을 주도하는 거는 확실히 전기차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일본 자동차는 전기차가 아예 없느냐? 이거 사실 아예 없지는 않지만 글로벌 전기자동차 20위 안에 드는 모델이 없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글로벌 자동차 20위 안에는 현대자동차 아이오닉이라든지 EV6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반해 글로벌 판매량 1위라고 할 수 있는 도요타의 전기차 없다라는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미국에서 테슬라를 구매하는 사람들의 이제 차량을 확인할 거 아니에요. 실제로도 각 브랜드에서 중고차를 매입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기존에 타던 차를 매입을 하고 우리 신차 사면은 일정 금액 할인해주겠다. 이거 트레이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이런 트레이딩, 그러니까 테슬라를 기준으로 테슬라를 사는 사람이 이전에 샀던 차가 어떤 차인지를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 무려 38.2%가 일본 차를 탔던 사람들이 테슬라로 넘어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도요타 그룹은 이런 상황을 돌파하기 위해서 2030년까지 전기차 30종을 이제 출시하고 연간 350만 대의 판매 목표를 세우면서 한화로 약 83조 원을 이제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근데 좀 아쉬운 게 당장 양산할 수 있는 모델은 거의 없었습니다. 대부분 이제 디자인과 정체성을 보여주기 위한 컨셉트카, 그러니까 목각이죠. 목각밖에 발표할 수가 없었는데요. 예전에 이제 좀 지난 거긴 하지만 작년에 도요타에서 우리 전기차 이렇게 만듭니다 라고 해서 한 30조 이렇게 깔아놨어요. 그러면서도 이거는 어떤 모델이고 이건 어떤 모델이고 이건 어떤 모델이고 보통 이렇게 발표 안 해요. 그냥 약간 실루엣처럼 이렇게 가려놓고서는 다다다 그냥 약간 언질만 주면서 딱 발표를 하는데, 지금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너무 급박해지다 보니까 이 30대를 그냥 다 깔아놓고, 그러니까 실제 차가 아니라 목각으로 나무로 해가지고 깎아놓은 거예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제네시스 X나 아니면은 뭐 비전 C4도 이런 목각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굴러다닐 수 있는 차 말고 이렇게 목각으로 만들어 놓은 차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글로벌 브랜드 1위인 도요타에서 실제 양산차도 없이 목각으로 이렇게 런칭쇼를 한다는 것 자체가 급하다라는 반증이에요. 뭔가 쫓기고 있다. 빨리 새로운 모델을 보여줘야 되는데 새로운 모델 없고 당장 양산할 모델 없으니까 그냥 우리 비전을 보여주는 거지. 이게 약간 이게 옛날에 우리나라가 50년대 60년대 진짜 막 중공업이랑 아무것도 없을 때 국제시장에도 나왔잖아. 그래서 뭐 땅 같은 거 부지 보여주면서 우리 이 땅에다가 공장 세우고 배 만들 건데 투자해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지. 도요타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냐면 현재 다양한 브랜드에서는 이제 몇 년, 많게는 몇십 년에 걸쳐서 준비해온 전기차를 단기간에 과연 따라잡을 수 있을까? 회의적인 시각이 굉장히 많은 거죠. 다른 브랜드는 전기차 벌써 지금 양산하고 판매도 많이 되고 꽤 오래됐잖아요. 아이오닉 5만 해도 2, 3년, 뭐 2, 3년이 뭐예요? 그 전에 뭐 아이오닉 모델도 있었고 계속 꾸준히 만들어 오고 있고요. 지금 나온 이 양산형 모델에서 이제 내년에 뭐 출시한 혹은 올해 출시한 모델, 그다음에 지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델은 더 효율적인 배터리, 더 가벼워진 배터리, 더 안전한 배터리, 그리고 거기서 넘어가지고 컨셉트카로 나오긴 했지만 앞유리나 뭐 옆유리에 디스플레이 집어넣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처럼 조그맣게 있는 게 아니라 그 디스플레이 커다란 데다 막 정보창 같은 거 띄워주고 뭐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이 지나가는 이 골목이나 이럴 때마다 정보 띄워줄 수 있는 그런 기술력까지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우디 같은 거 핸들 이렇게 들어가잖아, 벤츠나. 그게 그냥 컨셉트카가 아니라 나중에 완벽한 자율주행으로 들어가게 되면 핸들 없는 차들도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핸들이 아예 없으면 주행이 안 되니까 필요하지 않을 때는 들어가고 필요할 때 나와서 이제 수동 모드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토요타는 부랴부랴 전기차를 이제 몇 년 전에 만들었었던 혹은 몇십 년 전에 만들었던 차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전기차 시장에서의 상황이 그렇다고 해도 뭐 현재 일본은 연간 300만 대 넘는 차량을 수출하는 글로벌 자동차 1위입니다. 정숙한 주행과 탄탄한 주행감, 높은 내구성을 바탕으로 실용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일본차의 이미지는 아직까지 이어져 업계 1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요즘 중국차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우리도 약간 옛날이라고 하면은 좀 무시했잖아, 그렇지 않나? 막 주차장에서 막 화재 일어나고 뭐 문제 생기고 이런 게 다 중국차이긴 한데, 게다가 안전성 문제, 디자인 카피 논란 이런 거가 있어서 살짝 무시하고 있지만 중국의 자동차 성장세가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 중국 자동차 공업협회에 따르면 중국 전기차의 수출 대수가 67만 9천 대에서 2021년보다 무려 120%가 증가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중국 토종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 뭐 비야디, 지리 등 이런 브랜드를 앞세워서 저렴한 가격의 실용적인 아이덴티티, 다양한 국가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 성장세가 장난 아니라는 겁니다. 도요타의 판매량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으로 중국차가 지금 턱밑같이 쫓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제 중국차 많이 봤잖아요. 그러면서 좀 BYD, 뭐 지리 이렇게 뭐 무시할 수도 있는데, 옛날에 뭐 동풍속건 솔직히 무시했지. 뭐 완성도도 개똥 같고 뭐 기계 차냐 뭐 이런 분위기였지만 전기차는 얘기가 다릅니다. 중국에서도 환경오염이 문제가 대두가 되면서 전기차에 되게 사활을 걸었어요. 전기차를 권장하기도 하고 뭐 전기차 많은 브랜드가 있고 전기차 뭐 저렴하게 출시하는 이런 기술력들. 옛날에 샤오미도 처음에 출시했을 때 우리 뭐랬죠? 삼성 뭐 아류다 뭐 짝퉁 누가 사냐 했지만 샤오미의 판매량 우리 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죠. 아마 저가형 시장의 이 틈새를 분명히 중국 전기차가 파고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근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저가 시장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이 저가 시장을 타는 이제 사람 소비자들이 거의 젊은 소비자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지금 젊은 소비자분들은 이 전자제품 사용했을 때 중국 제품, 특히 샤오미 사용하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없어요. 사용해보니까 가성비도 좋고 성능도 나쁘지 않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좀 젊은 소비자분들이 나중에 이제 나이도 먹고 자금적으로 여유로워지면 고가, 중고가로 넘어가서 중국차, 뭐 중국 제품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유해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내 나이 또래 나보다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은 중국 제품이라고 하면 그냥 막연히 싸고 후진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갑을 쉽게 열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제품 사라 그러면 저도 안 사거든요. 근데 젊은 우리 트렌디한 뭐 MZ세대, 뭐 Z세대 같은 그런 소비자분들은 중국 제품이라도 합리적이라면은 지갑을 열고 소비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지나서 자동차 넘어오면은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죠. 자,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우리나라 자동차 브랜드들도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그냥 덮어놓고 무시하면 되는 건 아니에요. 중국 전기차의 성장이 좀 무섭긴 합니다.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기존의 이제 정체성을 이제 고수하던 노키아와 모토로라가 잊혀진 것처럼 소비자들이 원하는 혹은 시장의 트렌드에 맞지 않은 제품을 사람들이 굳이 구매하지는 않겠죠. 뭐 일본 하이브리드 기술 인정합니다. 뛰어난 연비 효율, 짱짱한 내구성, 이질감 없는 주행감, 정말 따라올 브랜드가 없어요. 하이브리드 기술력에 있어서는 현대기아도 한 5년 많이 따라왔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격차가 좀 나거든요. 그만큼 하이브리드 기술력은 일본차가 거의 진짜 전 세계 넘버원입니다. 하지만 뭐 기름이 고갈된다면, 사실 뭐 기름이 고갈되지는 않겠지만은 까다로운 환경 규제 때문에 전기차를 어쩔 수 없이 넘어가고 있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일본에서 이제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 물론 지금 부랴부랴 준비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과연 이 판매량, 브랜드 이미지, 예전에는 일본 차면은 완성도 높은 그런 차, 판매량 탄탄하고서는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되게 올드하고 희대에 뒤떨어졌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렉서스 시승할 때도 실내 디자인 되게 올드하다라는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런 게 좀 고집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본은 아직까지도 전자서명 없이 그냥 서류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사인하고 도장 찍고 다 찾아간다고 그러잖아. 그리고 아직까지 팩스 막 좋아하고, 우리는 이메일로 보내면 되는데 거기는 막 팩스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고 보면 일본도 좀 변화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일본을 제껴두더라도 우리나라도 이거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중국의 성장이 무섭기 때문에 지면 안 되잖아요. 일본한테 저도 안 되겠지만 저는 또 중국에서 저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제조사들도 경각심을 갖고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들어가겠습니다.
우파몰에 새롭게 입점된 몬더그린의 메르시 방향제와 타이거 다즐러의 BAYC 방향제. 궁금해서 하나 구매하고 마음에 들어서 두 개나 더 구매를 한다는 마성의 방향제입니다. 현대미술 조형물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과 압도적인 크롬 광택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근데 고정 클립이 다르게 생겼어요. 송풍구 장기스 걱정 없이 마감 처리가 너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이 방향제는 선물하기 되게 좋아요. 본품을 사시면 향박스가 들어있는데 향박스를 열어보시면 향이 4개나 들어있거든요. 향이 고르는 게 되게 고민이라면 저는 온더그린의 메르시를 추천합니다.
이 원숭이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심플한 이렇게 블랙도 들어있기 때문에 리필 키트을 한번 끼워볼게요. 두께감도 되게 두꺼워요. 여기 동그란 안에 넣어주고 뭘 끼워보지? 이걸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요즘에 방향제 종류도 참 다양하게 나오죠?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골라보세요.